안녕하십니까. 오늘 6월 6일 어제 술방하고 나서 오늘 일어나기 너무 힘들더라고요. 술은 되도록이면 안 먹는 걸로. 지금 시간 6시 40분인데 편집이랑 자막까지 해서 어제 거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와, 지금 편집을 한 두세 시간 했는데 <laughs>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 10시, 11시 수업 갔다 와서 다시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갈 길이 멀다. 수업 끝! 가는 길에 아이스크림 먹어버리기. I'm here. 내가 돌아왔다. 두둥. 수업도 끝났으니 이제 운동 시작해야죠. 바로 5km 달리기 갑니다. 크림 선블록 잘 바르고 다녀오겠습니다. 오늘도 달립니다. JYP 갔다 올게. <laughs> 둔촌주공 재건축 hi. 아, 오늘은 횡단보도 안 걸리고 그냥 바로 뛰네요. 이게 유일한 내 낙이었는데 오늘 6월 6일 현충일이라서 올공에 사람 많을 줄 알았는데 사람 많이 없네요. 너무 더워서 그런가? 오히려 좋아. 장미광장은 언제 봐도 이쁘구만. 최고야 최고. 제가 맨날 좋다고만 얘기해서 이 자식 뭐야 이럴 수 있는데 좀 여유롭게 뛰면서 주변 보면 진짜 기분 좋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자, 뛰다 보니 벌써 평화의 문. 아, 진짜 얼마 안 남았다. 좀만 더 화이팅 할게요. 제가 제일 싫어하는 오르막 구간에 왔습니다. 그렇지만 요즘 체력이 좀 늘었으니까 여기도 안 멈추고 돌파한다. 아, 오케이. 오늘도 언덕 안 멈췄다. 자, 이제 끝까지 다시 뛰기. 아니, 이 view를 어떻게 안 좋아해? 이 view를 어떻게 안 좋아해? 자, 마지막 코너 구간 성내 빗물 펌프장. 왼손이라 너무 흔들리네 앵글이. 좀 양해해주세요. 마지막 일자 구간 쭉 가면 JYP 나옵니다. 오케이, JYP. 오늘 런닝 루틴도 끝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집에 가서 꺼서 그냥 바로 해버리죠. 1시간 유산소.
뭐예요, 옷 그거?
뭐?
신상이에요?
아, 이거 쩜눈이 티.
쩜눈 에디션 신상이에요?
와이프랑 저랑만 입으려고 제작했습니다.
<laughs> 원래 이렇게 맨날 젖는다고?
원래 이거보다 더 젖어.
대박이다. 내가 열심히 안 해서 그런가 난 뛰어도 여보만큼은 땀 안 나는데.
아니, 지금 밖에 날씨가 되게 더워.
그럼 저는 뛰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와. 1시간 빡세게 가보겠습니다. 오늘도 유산소 클리어. 와, 이제 진짜 싹 다 젖었다. 지금 너무 배고프거든요. 일단 콩눈이가 싸준 랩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새우튀김 랩이랑 소고기 랩. 오늘 푸시업이랑 풀업은 무인 헬스장 콩눈이랑 같이 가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야, 생각보다 넓잖아. 최고인데? 우리 여기서 가끔 운동하기 좋겠다. 콩눈이 열심히 스쿼트 좀.
어저.
아, 좋구만. <laughs> 왜 따라해? 근데 사람이 없는 게 진짜 좋다.
맞아.
스쿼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중요조끼 입고.
아, 너무 가볍게 하시네.
잠깐만, 능력치에 비해 소리가 너무 큰데요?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야.
여덟,
와, 진짜 요란하다.
아홉, 마지막.
왜 저래? 진짜 왜 저래? 짜증나.
턱걸이랑 푸시업까지 찍어주세요. 한번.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노 푸시업.
아이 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하나의 애정을 쏟아.
같이 운동하다더니 그냥 카메라맨으로 섭외한 것 같은데? <laughs> 같이 운동하자고 온 거 맞지?
이렇게 콩눈이랑 같이 운동하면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넷, 으차! 오케이, 돌아.
아니, 왜 이렇게 몸이 좋은 거야? 박탈감 느끼게.
운동 열심히 하고 있잖아.
여보가?
어.
그치, 난 아니니까 여보겠지?
<laughs> 으차!
이놈 삼두 실한 거 보소. 그거 입고 바로 애니멀 플로우 해봐. 와, 근데 어깨 짝짝 갈라진다. 여보, 코코넛이야.
으차!
진짜 이상한 사람.
<laughs> 정리합시다. 오일리 택티컬 가방 완전 마음에 들어. 아니, 이 중량 조끼가 이렇게 큰데 그냥 이렇게 쏙 들어간다는 게 말이 돼?
아니, 그리고 보통 가방이었으면 가방끈 계속 늘어날걸, 무거워서.
물이 좀 크잖아. 근데 들어가고.
아, 근데 이게 완전히 캐리어처럼 열려서 더 좋은 거네.
그렇구만. 잘 놀다 갑니다. 아따, 감성 좋구만. 서울에 노을 지는 감성.
말 진짜 못한다. <laughs>
<laughs> 자, 이제 바로 불고리안 백으로 가봅시다. 오늘은 snatch 100개. 1세트 clear. 17kg 뭔가 기분 좋구만. 오케이, 10세트 클리어. 어떻게 하면 더 효율적이고 어떻게 하면 좀 더 쉽게 할까? 몸에 가까이 붙여볼까? 좀 더 세게 잡아볼까? 팔꿈치를 좀 더 굽혀볼까? 아, 진짜 정말 많이 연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되게 빡셌네요. 6월 6일 현충일도 운동 완료! 두둥. 오늘도 결국 술을 마시게 되는데 술 안 줍니다. 스팸, 계란 후라이, 개맛있는 김치찌개. 솔직히.